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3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6절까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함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함께 봉독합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수를 다 돌려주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인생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수넴 여인은 이스라엘에 7년 동안 기근이 있었을 때 블레셋으로 피신을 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자신의 기업을 되찾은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또 어떠한 사람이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가, 우리의 일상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본문 성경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신뢰하면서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아멘. 여러분, 수넴 여인을 기억하십니까? 열왕기하 4장 말씀에 보면 수넴 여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수넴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늘 언제나 한결같이 사랑으로 섬겼던 사람입니다. 섬김을 받은 엘리사는 그 가정에 태의 문을 여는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죠. 이후에 아이가 잉태되어서 이제 출산을 하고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태어나서 잘 성장한가 싶더니 갑자기 죽게 된 것입니다. 이때 엘리사는 그 가정의 어려운 상황, 다급한 상황을 듣고 달려가죠. 그리고 아이를 살려주었습니다. 수넴 여인은 이처럼 엘리사와의 깊은 관계성을 맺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수넴 여인을 만나서 현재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권면하죠. 하나님께서 7년 동안 기근을 명하셨습니다. 이제 곧 어려움이 닥칠 것입니다. 잠시 블레셋에 피해 있다가 돌아오세요. 7년만 참으세요. 그러자 이 수넴 여인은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되묻지도 않고 왜 내가 가야 하는지 묻지도 않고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하며 떠납니다. 여러분, 신뢰의 관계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신뢰하지 못하면 어떠한 말, 무슨 말을 하든 행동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제가 왜 그래야 합니까? 제가 가다니요, 어디를 갑니까? 지금 잘 정착해서 살고 있는데 이사를 가야 한다뇨. 묻고 또 묻게 될 것입니다. 또 7년 뒤에 돌아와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저의 삶이 보장이 되는 것입니까? 제가 직접 알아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때 말씀을 나누시죠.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고 되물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신뢰하지 않으면, 신뢰의 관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행동할 수도 실천할 수도 순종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수넴 여인과 엘리사와의 이 신뢰의 관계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남편과 대화하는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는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수넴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엘리사를 이렇게 소개하죠. 열왕기하 4장 9절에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라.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라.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는 자기 자녀를 살려주기 전이에요. 죽은 아들을 살려주기 전입니다. 어떤 큰 은혜를 입지도 않았고 엘리사에게 도움을 받지도 않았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수넴에 들리면 쉴 곳을 마련해 주었고 또 사랑과 정성으로 맛있는 음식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믿고 사람을 신뢰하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되지 못해요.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믿으면, 신뢰하면 상처받고 고통당하고 아픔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신뢰의 대상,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고 섬김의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 피조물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수넴 여인이 남편에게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소개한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믿음과 신뢰가 수넴 여인을 은혜와 축복의 자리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잘 되기를 바라고 행복하기를 바라고 기뻐하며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땅에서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늘 우리가 기쁘고 행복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곳에서 경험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의 가정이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늘 언제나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99%도 아닙니다. 100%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100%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곧 축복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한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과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7년이 다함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아멘. 3절과 5절 말씀 가운데에 반복되어 나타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호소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굳게 닫힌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엘리사를 사랑으로 섬겼던 수넴 여인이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고 블레셋 땅으로 잠시 피해 있었지 않습니까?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기 집을 떠났기 때문에 그 빈집에 누가 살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들어와 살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땅과 재산에 대한 권한 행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차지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제 7년이라는 시간이 다 되어서 고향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왔는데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거예요. 갈 데가 없습니다. 머무를 데가 없어요.
그래서 여인은 본문의 3절과 5절의 말씀처럼 왕에게 나아가 호소를 합니다. 그러자 왕은 땅만 되찾는 것이 아니라, 집만 되찾는 것이 아니라 7년간의 소출까지도 모두 돌려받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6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수넴 여인이 직면한 어려운 문제와 상황들, 뛰어넘을 수 있는 열쇠, 그 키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호소입니다. 호소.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늘 호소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기쁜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 호소하며 외칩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와 고통을 당할 때에도 간절하게 기도의 자리를 찾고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호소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기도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 하나님과 영적으로 대화하고 소통하는 것, 나의 아픈 마음들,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이게 바로 기도예요. 우리의 일상과 일터에 자주 마주하는 다양한 문제들이 넘치지 않습니까? 닫혀있는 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함, 미래의 문이 닫혀있는 거예요. 가정에서 자녀와의 그 관계의 문도 닫혀있는 가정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불통의 문, 아무리 열려고 해도 노력을 해도 더 굳게 닫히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죠. 여러분, 닫혀있는 문을 열기 위해서는 그 문에 열쇠만 있으면 쉽게 열리는 것이에요. 현관문, 열쇠만 있으면 현관문도 쉽게 열 수가 있죠. 방문도 마찬가지고 자동차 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창고문이든 언제든지 열쇠만 있으면 열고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다양한 문제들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 키, 그게 바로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의 열쇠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불청객처럼 갑자기 찾아온 고난과 아픔들, 너무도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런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의 열쇠로 치유와 회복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여러 많은 닫혀있는 문들, 그 문들을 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웃과의 문들, 형제들과의 문들, 특별히 이제 명절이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형제들과의 관계가 어려운, 굳어있는 그러한 가정들도 있습니다. 이 명절의 시간 동안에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형제들 간에 어려운 닫혀있는 문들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와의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그 가정 가운데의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아뢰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닫혀있는 문들, 기도를 통해서 열려지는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그 축복에 대해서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피조물 우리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의 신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뢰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라는 열쇠를 주셨습니다. 어떤 문이든 기도하면 열리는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셨는데 오늘 하루를 지내실 때에 만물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오늘 한날 또 복된 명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오늘 하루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저희들 즐거운 명절, 복된 명절 우리 가족들과 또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더 부르짖으며 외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닫혀있는 문들, 불투명한 인생의 문들 너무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을 찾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문제 해결을 내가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외침으로 그 닫혀있는 문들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일평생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나가는 모든 예배하는 심령들 위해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 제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